너희는 고독 속에 탄생한 아이들이란다. 벽난로의 집은 너희를 키워줄 거야. 너희는 열심히 공부하고 경쟁하면서 모든 형제 자매를 이기고 이곳의 왕이 되면 된단다.
음?
우와!
페르엘은 이야기 들으러 안 왔니?
어머니, 페렐은 키우던 거미를 묻어주러 갔어요.
어?
어?
저런, 또 저주가 도졌나 보구나. 그레이비, 네가 가보렴.
네, 어머니.
아를레키노가 페르엘이었어요.
케이크 가져왔는데.
<laughs> 귀엽네.
너도 먹을래?
응.
어?
아,
거미는 케이크 안 먹는 거 알아?
알아!
The birds soar from their cage, sunbeams filter through the foyer.
그래도 둘이 잘 붙어 다녀요.
Grow with immortal courage, and I hope you won't
아, 인형 귀엽다. 어? 상처가 났었나봐요.
think to fear. So go.
어, 어이구.
친모녀끼리도 싸워?
스네즈나야의 밤하늘엔 무지갯빛 오로라가 뜬대. 어른이 되면 우리 같이 보러 가자.
아, 어, 뭐야,
넌 분명 좋은 왕이 될 거야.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돼?
미안. 고마워.
하,
성장이 더딘 꽃은 진작 잘라냈어야 했는데 이제야 시드니 기분 나쁘네.
아.
그렇지 않니? 순진함과 선량함은 참 멋진 품격이지. 하지만 쓸모가 없어. 묶인 새는 하늘에 오르지 못한단다. 너도 마찬가지야.
어!
Stay awake, don't fall asleep.
어! 팔이 검은색으로 물들고 있어요.
Is long embers glow in the heart, still <laughs> 포기하렴. 이 어머니가 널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줄 테니. 너.
어머니,
아.
당신은 자격 없어.
집행관을 죽인 게 쟤야?
어.
여왕님의 뜻을 전하노라. 너의 죄를 사하고 새로운 이름을 하사하니 이 피로 물든 이름을 계속해서 이어가라. 가엾고 광기 어린 저주받은 하인이여.
따라오거라. 내가 널 키워주마. 엄격하고 냉혹한 아버지로서.
이제야 좀 조각 모음이 되네요. 이 단편에서 집중해서 볼만한 포인트 한 세 가지를 놓고 말하자면, 첫 번째는 아를레키노의 어린 시절, 그리고 두 번째는 아를레키노와 어린 시절에 함께 했었던 크레이비, 세 번째는 선대 아를레키노. 이 포인트를 놓고 보자면 처음에 이렇게 동화 같은 장면으로 이야기를 해주다가 어느새 한 명만 우뚝 서 있는 그림이 나오면서 모두를 이기고 왕이 되면 된다라는 이념을 동화책 읽어주듯이 선대 아를레키노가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 시각 현 아를레키노, 그리고 어린 시절 이름은 페르엘. 페르엘은 본인이 키우던 거미를 묻어주려고 나무 밑으로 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를레키노의 손이 검은색으로 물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를레키노의 심경의 변화에 따라서 손이 검게 물들기도 하고, 이 물들었던 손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선대 아를레키노의 딸 크레이비는 페르엘의 절친이 되어줍니다. 이 둘은 매 순간 함께합니다. 서로의 공백을 채워주는 역할이 되어준 거죠. 하지만 크레이비는 어머니와 어렸을 때부터 혹독한 훈련으로 전투를 계속 해와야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치면 페르엘이 크레이비를 치료해줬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페르엘을 의미하는 인형과 크레이비를 의미하는 인형, 이 두 인형이 같이 앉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옆에는 치료한 흔적들을 볼 수 있는데요. 페르엘이 크레이비를 치료해준 장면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 반대로 크레이비가 페르엘의 심적인 부분을 치료해 준 것을 의미할 수 있다고 봅니다. 서로가 서로를 치료해주고 위로해주는 관계였던 거죠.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페르엘은 크레이비가 어머니인 선대 아를레키노에게 혹독하게 자라고 있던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죠. 친모녀끼리도 싸우냐고요. 근데 하지만 크레이비에게 돌아오는 대답은
스네즈나야의 밤하늘엔 무지갯빛 오로라가 뜬대.
어린이 되면 우리 같이 보러 가자.
이렇게 말을 돌립니다. 참 이 장면에서 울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장면은
넌 분명 좋은 왕이 될 거야.
칼에 찔린 크레이비를 볼 수 있는데요. 크레이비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이야기를 쭉 들어왔기 때문에 페르엘과의 운명을 자기는 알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크레이비에게 꽂혀있는 검에는 피로 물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쓰러질 때 칼이 꽂힌 채로 바닥에 쓰러지는데요. 그렇다면 페르엘이 들고 있던 칼이 크레이비에게 꽂혀서 손에 들려있지 않아야 되는데 페르엘은 검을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피가 묻어있지 않은 검을. 그렇다라는 건 크레이비가 자기가 가장 의지했던 친구인 페르엘을 위해서 본인이 희생한 게 아닌가 라는 것을 추측해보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페르엘의 손은 이미 온통 검은색으로 물들어져 있습니다. 그 후 페르엘은 다짐하게 됩니다. 이 회색빛으로 물든 세상에 종지부를 찍어야겠다. 그렇게 선대 아를레키노를 찾아가게 됩니다.
성장이 더딘 꽃은 진작 잘라냈어야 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선대 아를레키노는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리죠. 자신의 딸인 크레이비를 자기의 기대치에 미치지 않아서 성장이 더딘 꽃이라고 표현하며 진작 잘라냈어야 했다고 표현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페르엘에게 도발을 하게 되고 페르엘과 선대 아를레키노는 1대1 결투를 하게 됩니다.
Wake, don't fall asleep. The way
이 꽃을 자세히 보시면 크레이비가 처음부터 매달고 있던 이 액세서리에 이 열매같이 생긴 이 부분과 이 꽃이 닮았음을 보실 수 있거든요. 이 꽃을 크레이비로 묘사했고요. 페르엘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embers glowed in the
자신을 위해 희생해준 크레이비를 떠올리며 각성하게 됩니다.
포기하렴. 이 어머니가 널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줄 테니.
그렇게 각성한 페르엘은 선대 아를레키노를
어머니,
단숨에 격파합니다.
당신은 자격 없어.
그렇게 페르엘은 감옥에 갇히게 되고 스네즈나의 얼음신에게 선택을 받아 집행관 아를레키노가 되게 되었습니다.
여왕님의 가엾고 광기 어린 저주받은 하인이여.
그리고 벽난로 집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를레키노는 어머니가 아닌 아버지로 부르라고 합니다.
아버지로서.
이 말의 뜻을 살펴보자면 어머니와 아버지는 어떻게 보면 같은 부모님이지만 서로가 어머니 역할이 있고 아버지의 역할이 있고 어떻게 보면 어머니와 반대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같은 부모님이라는 큰 카테고리에 들어간다라는 점. 선대 아를레키노로 인해서 본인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막은 내려집니다. 이게 이번 원신 단편 애니메이션 잿불의 노래인데요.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아를레키노, 페르엘의 어린 시절을 볼 수 있고요. 벽난로의 집은 언제부터 이런 모습을 띠고 있었는지, 그리고 웹페이지에서 볼 수 있었던 분홍머리의 소녀의 정체는 누구인지를 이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 속에서 페르엘이, 아를레키노가 앞으로 벽난로의 집을 어떻게 만들어가고자 하는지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메르 저서들을 찾아보면 아를레키노의 악행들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아를레키노가 저질렀던 악행들은 선대 아를레키노가 저질렀던 악행이었던 것이었을지 아니면 현 아를레키노 페르엘이 저질렀던 짓이었는지를 앞으로 전설 임무와 펼쳐질 스토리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